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대가 오서진 이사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박셀바이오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일전에 대응 영상 한번 올려드리고 뭐 이제 그만 올려드리려고 했던 그런 종목인데, 어, 일단 보유 중이신 분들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희 쪽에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요청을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현 시점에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셀바이오 이제 지난해 간암 치료제와 관련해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주가가 정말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던 종목이죠. 어, 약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 거의 뭐 삼십 배가량의 주가 상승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이렇게 급격한 상승은 뭐 이제 부작용을 나타내기 마련이고, 결국에 이후 주가는 힘을 쓰지 못하고 현재까지 우하향 추이를 나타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어 이제 무증을 진행을 했는데, 어 무상증자 역시 우리 박셀바이오에는 어 이제 호재로 작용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전에 어 유통물량 자체가 많지 않았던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유통물량이 늘어나게 되면서 어 이제 매도세가 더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기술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현재 흐름은 사실은 썩 좋지는 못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투자자들이 그간 기대했던 이제 박셀바이오의 간암 치료제와 관련해서는 어 이제 연내 임상 이상 종료가 어려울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박셀바이오의 간암 치료제가 어 이제 임상 일 상에서 네 명의 완전 관해를 보여주었고, 또 임상 이 상에서 한 명의 완전 관해를 보여주면서 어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었지만, 아직까지는 시험 단계에 있는 그런 치료제이기 때문에 어 결국에 데이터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현 시점에 뭐 투자 심리를 크게 돌리기는 어려울 것으로 이렇게 좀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이제 간암 치료제와 관련해서는 글로벌 빅파마들에게도 어려운 난제로 꼽히는 것이 사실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미국 제약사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킵에서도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에프디에이의 품목 허가를 받기도 했지만, 어, 이제 임상 삼 상에서 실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뭐 그리고 우리나라 업체 신라젠 역시 마찬가지로 간암치료제 펙사벡에 대해서 뭐 임상 이상은 성공을 했지만 마찬가지로 임상 삼 상에서는 어 이제 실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박셀바이오의 간암치료제와 관련해서도 물론 현재까지는 좋은 성과를 보여주었지만 어, 앞으로의 불확실성은 상당히 큰 상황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후에 임상 이 상 그리고 임상 삼 상까지 잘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은 뭐 그야말로 대박이 날 수가 있겠지만, 그 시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고려한다고 했을 때 막연하게 홀딩을 하는 것은 결코 좋은 선택이 될 수는 없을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관련해서 저희 주식대가에서도 어, 지난 일월 달부터 요때쯤부터 해서 박셀바이오에 대해서는 좀 매도 의견을 계속 드려왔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 영상을 보시고 대응을 하신 분들만이 지금과 같은 이런 주가 하락을 피하셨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어, 이제 주식은 종목 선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대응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어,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키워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체계적인 대응이 수반돼야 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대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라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막연하게 홀딩을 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포인트를 잡아놓은 이후에 요 가격권을 이탈을 한다거나 하는 움직임이 나왔을 때는 대응이 필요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마침 오늘의 저가는 매우 중요한 대응의 포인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주가를 보시면은 지난 시월 달부터 상승세를 나타낸 이후에 지난 십이월 말부터는 주가가 이제 가파르게 점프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이때 당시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주가가 이제 상한가를 뽑아준 이후에 다음날 갭으로 뜬 이후에 또 상한가를 뽑아주고, 다음날 또 갭으로 뜬 이후에 또 상한가를 뽑아주고, 다음날까지도 또 갭으로 떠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시가가 갭으로 강하게 출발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주포들이 개입됐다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자금력이 크지 않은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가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요 기간 동안은 세력의 자금이 상당 부분 유입이 됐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주포가 아직까지 존재하는 상황이고 현재 이탈을 하지 않았다고 한다면은 반드시 이 가격권은 지켜주어야 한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반대로 현재 주포가 이 종목을 이제 매도를 하고 나갔다고 한다면은 이 가격권을 이탈을 할 가능성도 매우 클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권 부분을 지켜준다고 하면은 이제 홀딩 관점을 유지하시고, 이 가격권을 이제 이탈을 한다고 하면은 그때는 일단은 비중을 절반이라도 좀 매도를 하신 이후에 하방에서 주가가 다시 안정을 찾는 구간에서 비중을 확대해 나가는 전략을 진행을 하시는 것이 기회 비용 측면이나 앞으로 이제 투자 금액을 지키면서 대응을 하시는데 보다 바람직한 대응이 될 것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방으로는 오늘의 저점 구간을 잘 체크를 하시고, 사실 요날의 저가 부분인데 오늘 이탈을 해주긴 했어요. 근데 하지만 오늘 시장 상황도 고려를 해야 하니까 장 막판까지는 일단 올라오는 걸 좀 기다려 보면서 이제 올라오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그때는 좀 대응을 하시는 전략이 바람직할 수 있어 보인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 주가가 반등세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사실 지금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괴리율이 약 삼십 퍼센트 이상 벌어진 그런 상황인데, 어, 기술적으로는 과매도가 맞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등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진 못할 것 같은데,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너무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약 십이만 오천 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수 있어 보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 요 지지라인 구간이기도 했고, 또 마침 최근에 요 구간에서 저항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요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대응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 또 이후에 주가 추이에 따라서 대응 전략을 잡아나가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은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대응의 싸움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해 나가신다고 하시면은 불필요한 손실도 줄이실 수 있으실 거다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체계적인 대응이 가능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원금 회복을 해나가실 때 꼭 보유하신 종목으로 원금 회복을 해나가실 필요는 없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이제 저희 주식대가에 와주신 회원님들 중에서도 이제 원금 회복을 하신 분들이 많으신데, 한 회원님분께서 전화 과정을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가지고 이걸 잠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요 회원님이신데요. 제가 좀 읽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날 저희 주식대가에 가족으로 와주셨고요. 지금 현재도 서비스를 잘 받고 계신 회원님이신데 좀 읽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닉네임은 주린이님이시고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을 시작한 지 삼 개월 정도 됐는데 잘 알지도 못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다가 엄청난 손실을 입었습니다. 적금도 깨고 애들 학원 보내려고 모아놓은 돈도 많이 써버렸네요. 총 자본은 이천팔백만 원에서 현재 마이너스 천만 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방송을 보고 절실함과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요청을 드립니다. 도움을 받고 원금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그 이후에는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냈으면 하고요. 이렇게 저쪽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두 종목을 추천해드렸는데 보시면은 수산중공업과 에스씨 엔지니어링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은 뭐 추천드리자마자 삼십사 점 팔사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을 하시면서 삼백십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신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앞으로도 이사님만 믿고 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저희 쪽에 말씀 주셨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이틀이 지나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에스씨 엔지니어링 수익금이 오백팔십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육십삼 점 육사 퍼센트를 이렇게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틀이 또 지나 저희 쪽에 보내주셨는데 십이월 십일일이죠. 고맙습니다. 끝까지 믿고 갑니다. 아직 매도 걸지 말까요? 라고 저희 쪽에 문의 주셨고, 어, 에스씨 엔지니어링 수익금이 구백십만 원, 그리고 수익률은 구십구 점 구칠 퍼센트를 달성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정도 보고 하시죠 라고 말씀드리면서 요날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절반의 매도 신호를 전체적으로 보내드렸는데 절반을 매도하고 나서도 오백칠십만 원 수익, 그리고 수익률은 백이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회원님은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혼자서 손실보신 마이너스 천만 원을 모두 회복을 하시고 그 이상으로 수익을 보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에스씨 엔지니어링이 이제 저희 회원님들께서 많이 매수하셨던 그런 종목이라 가지고 다른 분들 내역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좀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에스씨 엔지니어링 매수 금액 천만 원, 매도 금액 이천만 원, 어, 손익금액이 천만 원이신데 요 회원님은 이제 요 종목으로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리고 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 엔지니어링 사천사백만 원 수익, 그리고 수익률은 백육십사 퍼센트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에스씨 엔지니어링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브레인 콘텐츠나 아이씨케이, 유바이오로직스도 다 저희 쪽 종목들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투자 금액이 좀 크셔가지고 이제 수익도 정말 많이 나셨습니다. 어, 이제 수익금이 육억 육천만 원, 그러니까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집 한 채값 벌어 가셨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저희 주식대가 오셔가지고 원금 회복도 하시고 그 이상 수익도 가져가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저희 주식대가를 이용하시는 서비스 요금은 얼마일까? 정말 저렴한 비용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실시간 라이브방과 직장인 메신저방, 어, 이제 보통 두 달짜리를 가장 많이 선호를 해주시는데, 요거는 장중에 영상을 시청하시는 상품이시고, 요거는 장중에 전용 메신저와 문자를 통해서 서비스를 받는 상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달 기준으로 두 달에 오십오만 원, 그리고 두 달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구천 원꼴, 그리고 하루에 칠천삼백 원꼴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 한두 잔 가격이면은 저희 주식대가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앞에 보여드렸던 회원님들처럼 원금 회복도 하시고 그 이상으로 수익도 많이 챙겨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어, 주식을 하시면서 이제 불필요하게 손실을 몇백에서 몇천까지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사실 주식이라는 게 이제 돈 벌려고 하는 재테크인 만큼 그렇게 손실을 본다고 하면은 어, 주식을 하는 의미가 사실은 뭐 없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하시면서 현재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 이렇게 비용 저렴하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한번 이용해 보시고, 또 수익 나시면은 또 연장결제해서 이용해 보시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가입 상담 문의 같은 경우는 아래 이 번호로 하셔가지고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려가지고 바로 다음날부터 선별된 종목들 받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텐데요. 우리 박셀바이오 사실 이때 올랐던 측면이 있어서 아직도 투자자분들께서 좀 기대하는 바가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시장에는 정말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급등세를 뽑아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의 박셀바이오에 너무 연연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이의 박셀바이오 그리고 제삼의 박셀바이오는 계속 나올 거니까요. 다음번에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물리지 마시고 어, 제이의 박셀바이오와 제삼의 박셀바이오는 이제 시작 지점에 들어오셔가지고 반드시 높은 수익으로 마무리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박셀바이오는 일단은 이후에 대응 영상 또 올려드릴지 모르겠는데 어, 기회가 된다고 하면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저희 주식대가 영상 시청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식 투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혼자서 너무 어렵게 투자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성함 하나 문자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